안녕하십니까? 배본철 교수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증거할 때에 우리에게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이 주어질 때 우리들의 사역 속에는 커다란 열매들이 드러나죠. 때로는 성령께서 신비로운 기사와 이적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우리에게 드러내시는 겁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의 내용을 보면 초대교회 때에 복음이 강렬하게 전하여지게 되었던 그 비결은 바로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랐던 신실하신 그리스도인들, 그리고 그들, 그들을 통해서 나타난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이 그 비결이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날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사역 속에서 이러한 놀라운 성령의 능력을 드러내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먼저 보시겠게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팔 절부터 십일 절 말씀입니다. 어떤 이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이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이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다른 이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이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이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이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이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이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눠 주시느니라. 고린도전서 십이 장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성령의 나타남. 성령의 나타남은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신 성령께서 그분의 뜻을 따라서 성령의 은사들을 드러내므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복음의 증거를 위해서 나타나는 그분의 능력을 말합니다. 음, 성령의 나타나면은 크게 보아서 한 세 가지 종류의 분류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그래서 세 가지 그 분류는요. 그 첫 번째는 그 우리의 마음의 깨달음을 통해서 드러나는 성령의 나타남이 있겠습니다. 전도 현장과 교회를 굳게 세우는 일에 있어서 이 성령의 나타남은 종종 초이성적이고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나타날 때가 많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읽어보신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한 아홉 가지 정도의 성령의 나타남의 양상이 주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되죠. 필연적으로 전제되는 것은 이 모든 성령의 나타남이 반드시 전도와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기도하거나 또 행할 때 나타난다고 하는 것이죠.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특별히 그 세 가지 양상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고린도전서 십이 장과 그리고 십사 장에 나타난 그 은사에 대한 그 해설, 그리고 사도행전에 나타나는 여러 성령의 나타남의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가 좀 신뢰를 보게 되면 그 세 가지 나타남이라고 하는 것 중에서 첫 번째는 마음의 깨달음을 통해서 나타난 것이라고 했죠. 마음의 깨달음을 통해서 나타나는 성령의 은사들, 그것이 본문에 한 세 가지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지혜의 말씀입니다. The word of wisdom. 지혜의 말씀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늘에 속한 지혜로서 경건과 삶에 있어서의 그 진리가 깨달아지는 거죠. 특히 성경 말씀을 연구하거나 말씀을 묵상하거나 또 말씀을 전하고 복음 전도할 때 또는 성도들에게 권면하거나 기도해 줄 때 성령께서 주시는 그 우리 마음속에 떠오르는 그 지혜입니다. 지혜의 말씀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베드로가 어, 회중들 앞에서 어, 말씀을 전했죠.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그것은 지혜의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또 스데반이 말씀을 전할 때 그것이 바로 지혜와 성령으로 말했다라고 사도행전 육 장 십 절에 기록되어 있죠. 또 사울에게 다메섹 도상에서 성령께서 말씀, 지혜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런 것들을 지혜의 말씀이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에게는 복음을 전하거나 교회를 위해서 말씀을 전하고 권면하고 할 때 이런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의 말씀이 우리를 사모하면서 기다려야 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 보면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지혜의 말씀입니다. 또 야고보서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보면 하늘부터 오는 그 지혜에 대해서 거기에 설명이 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늘 이 지혜의 말씀이 우리 속에 출렁될 수 있도록 우리가 주님 앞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되죠. 두 번째, 우리 마음의 깨달음을 통해서 주어지는 것은 지식의 말씀입니다. The word of knowledge. 이것은 우리가 학교에서 공부하거나 어떤 그 학문을 통해서 얻어지는 그런 날리지, 그런 지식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성령께서 초이성적으로 음, 우리의 어떤 그 사역을 하고 있을 때 어떤 사물이나 그 환경이나 또는 어떤 사건들의 가려진 내막이 우리에게 깨달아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무엇인가 그 유추에 의해서 깨달아진다기보다는 성령께서 즉각적인 그 영감을 통해서 깨달아지는 거죠. 이럴 경우에 우리는 이것을 우리의 이성이나 상식이나 우리의 경험을 통해서는 설명할 수가 없어요. 이건 단지 성령의 나타남을 통해서 주어지는 그 비밀이 깨달아지는 것을 말합니다. 어, 예를 들면 그 사도행전 오 장에 나와 있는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 아시죠? 그 베드로에게 나타났던 그것이 바로 성령의 지식의 말씀입니다. 그 베드로는 그 모든 사건을 직접 눈으로 본 것은 아니고 누구로부터 전해 들은 거 아니지만 그 아나니아를 보는 순간 성령께서 그에게 지식의 말씀을 주심으로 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그러한 그 거짓을 행하고 그 하나님의 것을 숨겼던 그런 일들이 사건의 내막이 깨달아 보여지게 되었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지식의 말씀인데요. 이것도 그때 그 베드로에게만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역을 하는 현장 속에서 이런 그 지식의 말씀을 우리 성령께서 우리에게 종종 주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그 영들 분별함입니다. 영적인 내면의 영적인 것들이 분별되어지는 것. 즉 상대방이나 어떤 사물에 대한 영적 상태를 초자연적인 성령의 나타남에 의하여 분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어떤 분들의 그 심령의 그 유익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해 줄 때, 중보 기도할 때, 종종 그분을 위하여 사랑의 마음으로 상담하거나 할 때 그들의 영적 상태가 우리 마음의 어떤 직감을 통해서 또는 어떤 상징, 마음속의 상징이나 예언적인 형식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질 때가 있죠. 이런 성령의 나타남이 주어질 때 우리는 그 보여주신 그 부분을 위해서 구체적으로 기도할 수 있게 되죠. 어, 그러니까 이 그 영들 분별함은 아까 그 지식의 말씀하고 유사하긴 해요. 그런데 특별히 영들 분별함은 그 영적인 음, 것들을 어, 분별하는 예, 그러한 그 나타남이라 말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사도행전 팔 장에 마술사 시몬의 그 심령을 딱 분별했던 일들, 또 음, 고린도전서 십이, 십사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어떤 모임에서, 기도 모임에서 어떤 이가 예언을 하고 있으면 그 옆에 있는 사람들이 그 예언자의 영을 꼭 분별해라 라고 하는 그런 가르침, 이런 것입니다. 영들 분별함이죠. 이런, 어, 이런 은사들이 사실 우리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나 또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그런 성령의 나타남입니다. 우리는 사모해야 돼요. 그리고 그러한 은사들이 나타날 것을 기대 또 해야 됩니다. 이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열매들이 효과적으로 나타날 수 있겠습니까? 자, 두 번째 영역은요. 어, 첫, 그러니까 첫 번째 영역은 마음의 깨달음을 통해서 나타나는 성령의 은사들. 두 번째는 발성, utterance, 발성을 통해서 나타나는 성령의 나타남. 여기도 한 세 가지 예가 여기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 세 가지 뭐냐면 예언과 각종 방언 말언과 그리고 방언들 통역함. 이 세 가지는 전부 다 발성을 통해서 표현되는 거겠죠. 그 중에 첫 번째 예언함. 여기서 물론 먼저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것은요. 예언 그 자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객관적인 계시로서의 예언. 이것은 시대를 변화하지 아니하고 시대, 시대 어느 시대든지 또 객관적으로 계시되어지는 예언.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고린도전서에 나와 있는 것은 성령의 은사로서의 예언입니다. 즉 성령의 나타남으로서의 예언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예언 그 자체와 성령의 은사로서의 예언하고는 좀 구분을 해야 되죠. 그리고 여기 성령의 은사로서의 그 예언은 분명한 그 목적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사 절 그리고 이십이 절을 의지해서 보면 예언이라고 하는 것은 믿는 자들을 위한 것이고요. 또 교회의 덕을 위한 것이다. 그래서 어 십사 장 삼 절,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 절에 보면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고 안위하는 것이다. Encouraging 하고 comfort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예언의 기능, 성령의 은사로서의 예언의 기능은 아주 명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들에게 덕을 세워주고 권면하고 안위함으로 말미암아 교회를 힘을 주는 거예요. 교회를 힘있게 세우기 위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일 절 그리고 삼십구 절에 보면 예언의 나타남을 사모해야 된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어, 이와 같은 성령의 은사로서의 예언은 누군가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거나 또 누구에게 복음을 전할 때나 또는 신앙상담이라든지 교회에서 말씀을 전할 때라든지 어, 이럴 때 성령께서 주시는 그 예언의 메시지들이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에도 보면 사도행전 십이 장에 아가보의 예언이 나와 있고요. 또 어, 박수 엘루마가 바울의 예언으로 말미암아 눈이 멀었던 일이 사도행전 십삼 장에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십구 장에도 보면 성령을 받아서 예언을 했던 내용들 있고요. 또 사도행전 이십일 장에 보면 빌립의 네 딸들이 예언을 하게 됐던 거. 그 다음에 사도행전 이십칠 장에도 보면 그 바울이 배 안에서 예언의 말씀을 배 안에 있던 사람들에게 전했던 거. 이거 얼마나 강력한 하나님의 역사입니까? 이것이 바로 예언의 메시지입니다. 예언의 발성을 통해서 나타나는 예언의 역사입니다. 두 번째, 또 하나는 각종 방언을 말하는 거예요. Speaking in other tongues. 성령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알리시기 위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에게 감동하시고 또 때로는 꿈이나 우리 마음의 어떤 상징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드러내시기도 하고 또 알 수 없는 소리를 통해서도 사용하십니다. 여기서 방언이라고 하는 것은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 절에 보면 방언이란 뭐냐? 그 영으로 비밀을 말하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성령께서 우리의 잠재의식을 통해서 드러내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이 우리의 발성을 통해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방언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나타내시는 방언이 우리의 영으로부터, 즉 잠재의식 속에 떠오르는 것을 인식할 때가 있는 거죠. 방언에 대한 그 어떤 욕구들이 막 생기게 되죠. 방언에 대한 어떤 필요성이랄까요? 방언을 꼭 절실히 하고 싶은 그런 욕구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 때나 그 아무 의식이 없이 그렇게 중얼중얼 하는 것은 그 별 의익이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오히려 믿지 않는 자들이 우리를 볼 때 미쳤다라고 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삼 절에도 보면 에, 그렇게 뜻없이 하면은 그렇게 미쳤다 소리를 하지 않겠느냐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방언을 말하게 될 때, 에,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에 보면 오순절날 에, 그들이 성령 충만히 받으면서 각종 방언을 말했죠. 또 사도행전 십 장에 보면 고넬료의 집에서 사람들이 에, 성령을 받으면서 방언을 말했던 일들, 사도행전 십구 장에도 역시 또 성령 충만을 받으면서 방언했던 일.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기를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십구 절에 보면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예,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즉 우리가 물론 어, 우리 주변에서 어, 뭐 거짓 방언이다, 마귀 방언이다 이런 어, 말씀들도 하잖아요. 사실 그 그런 그 나타나는 그 방언 현상만 본다면 그것이 성령의 감동으로 하는 것인지 아니 마귀적인 에, 발성을 하는 것인지 우리가 잘 구분하지 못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에, 우리가 성령의 그 감동을 통해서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방언을 에, 하길 원하게 될 때, 에, 그때 우리가 방언을 할 때에 상당한 유익이 있다는 것이죠. 방언은 자신의 그 영을 유익하게 하는 것이다 라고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렇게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 감동 속에서 방언을 하게 되면 우리들의 영혼이 크게 강건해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방언들 통역함이죠. 에, 지금 이런 모든 그 에, 성령의 나타남은 언제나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이고 복음 증거를 위해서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방언도 마찬가지입니다. 방언이 근본적으로 직접적으로는 우리 영혼을 강건하게 하는 것이지만 또 방언을 통해서 방언을 통해서 방언에 대한 적절한 통역이 나타날 때 그것은 마치 예언의 나타남처럼 교회에 유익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방언 자체만 가지고는 그 방언을 하고 있는 그 뜻을 우리가 잘 깨닫지 못하게 되죠. 왜냐하면 방언은 잠재의식에서부터 성령을 감동을 통해서 나타나는 그런 발성이기 때문에 그 자체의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음속으로, 마음으로 현재의식으로 그걸 깨닫지 못하는 게 자연스럽죠. 그런데 성경은 그렇기 때문에 마음으로도 또 깨닫게 하기 위하여 방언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삼 절 말씀이죠. 그러니까 이 방언을 할 때 방언의 통역이 같이 따라 주어지게 될 때 그때 우리 마음으로 내가 방언하고 있는 것에 대한 그 의미들이 내 마음에 깨달아지게 된다는 것이죠. 어, 이럴 경우에 우리들이 그 방언을 하고 또 방언에 대한 깨달음이 내 마음에 주어져서 또 그 마음의 기도를 하고 또 방언으로 하고 하면서 어, 어떻게 보면 풍요로운 그런 기도에 이르게 될 수가 있게 되죠.
음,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의 질문은 이것입니다. 방언하면 다 그 통역할 수 있느냐? 어, 그렇게 통역하기를 기도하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그런, 그렇다고 해서 모든 내가 하는 방언이 다 통역이 된다는 그런 말은 아닙니다. 에, 방언이 감동으로 되어지게 되는 것처럼 통역도 역시 성령의 감동으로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많은 경우에 있어서는 방언을 할 때에 통역이 마음에 되어지지 않는 것은 자연스럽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감동하신 마음에 또 깨달음이 주어지고 그걸 통해서 사람들에게 또 유익을 줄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방언에 하는 그 길이가 길다고 해서 통역이 또 길고 때로는 방언이 짧다고 해서 통역이 짧고 반드시 그런 것만도 아닙니다. 그리고 방언의 어떤 그 발성의 그 음절이나 그런 어떤 어, 그 표현되어지고 있는 그런 그 발음, 에, 이런 그 것에 맞추어서 해석이 마치 그 우리가 외국어에 대한 해석을 하듯이 그렇게 해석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방언은 방언대로, 그리고 방언에 대한 통역은 통역대로의 감동이 주어지는 것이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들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발성을 통한 성령의 나타남, 이것도 역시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이니까 우리들은 성령께서 감동하실 때 우리가 발성을 통해서 복음 전하고 말씀을 전하고 상담하고 기도해주고 할 때 이러한 그 성령의 나타남들이 주어지게 되는 것, 이걸 우리가 기대하고 사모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믿음의 행위를 통한 성령의 나타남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세 가지로 제가 분류했지 않습니까? 하나는 마음의 깨달음을 통한 성령의 나타남, 두 번째는 발성을 통한, 그리고 세 번째는 믿음을 행동에 옮길 때 나타나는 그 성령의 나타남입니다. 여기에도 세 가지의 예를 우리가 성경에서 볼 수가 있는데요. 거기에는 믿음, 또 병 고치는 은사, 능력 행함, 이 세 가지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그러니까 이 믿음을 통한 성령의 나타남이라는 것은 어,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우리가 특별한 어떤 기적을 행할 수 있는 큰 믿음의 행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일들, 이것이 바로 믿음의 행위를 통한 성령의 나타남이죠. 그래서 이걸 통해서 결국엔 교회의 유익을 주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 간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믿음입니다. 이것은 일반적인 믿음이라기보다는 초자연적인, 그리고 성령께서 즉각적으로 주는 초월적인 그런 믿음을 말합니다. 즉 초자연적인 기적이 일으킬 수 있는, 기적이 행해 줄 수도 있는 그런 믿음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앉은뱅이를 베드로와 요한이 일으켰던 것, 그 즉각적으로 주어진 성령의 믿음이었습니다. 또한 중풍병으로 누워있던 애니아를 사도가 들어가서 애니아야 일어나가라 했을 때 말이죠. 그 믿음 말입니다. 이런 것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주어지는 그 믿음을 즉각 말씀으로 행동에 옮긴 거죠. 또 루스드라의 앉은뱅이가 치유되어지는 사건들, 이런 것이 다 믿음으로 선포했으므로 그 주어지는 성령으로 주어진 그 믿음을 그 선포했을 때 그때 그 능력이 나타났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행, 믿음의 행위로 나타나는 성령에 나타나는 병 고치는 은사가 있습니다. 병 고치는 은사는 그 제가 말씀드린 믿음하고도 유사하지요. 또 능력 행함하고도 유사해요. 그런데 특별히 이 병 고치는 은사는 특별히 질병을 치유하는 일에 특별히 국한되어져 있는 것을 봅니다. 에, The gift of healing, 그러니까 치유의 은사를 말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죽은 자를 살리는 일이라든지 또는 자연계의 어떤 나타나는 그 초자연적인 그 표적 같은 것은 이것은 그, 그 병 고치는 은사라기보다는 능력 행함에 관계되겠죠. 또 아까 말씀드린 나면서부터 예, 그 병든 앉은, 앉아있던 분을 일으켰던 것, 그거는 믿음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이제 특별히 이제 그 병을 고치는, 질병을 치유하는 그러한 일들, 사도행전 사 장 삼십 절에 보면, 어, 성도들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환난 중에 있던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예, 주님, 여기서 말하는 손을 우리들의 손이 아니라 stretch out your hand. 야, 주님께서 손을 뻗치셔가지고 병이 낫게 하십시오 라고 하는 그런 기도입니다. 즉, 병을 낫게 하시는 분은 바로 주님이시라는 거죠. 그리고 사도행전 오 장에 보면 예루살렘 근읍에 허다한 사람들이 모여서 병이 다, 에, 그, 에, 병이 다 나음을 얻게 되었다. 에, 또 바울이 멜리데 섬에서 병 고침의 사역을 했던 사도행전 이십팔 장의 일들, 이런 것들이 다 복음을 증거할 때에 이 병 고치는 은사들이 주님이 원하실 때 나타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것은 아주, 어, 우리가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사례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성령께서 그들이 갖고 있던 질병들이 즉각적으로 치유되어지게 하도록 하는 일들, 이런 일들이 우리가 복음의 현장 속에서, 전도 현장 속에서 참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 다음에 그 능력 행함을 보시면 능력 행함, 파워라고 돼 있죠. Miraculous power, 그러니까 아주 굉장히 기적적인 능력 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능력 행함은 복음을 전하는 자가 성령의 능력으로 일반적인 자연의 질서를 초월하는 어, 그런 행위를 나타내는 것을 말합니다. 예, 그리고 기사와 표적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그리고 오 장에 보면 기사와 표적이 사도들을 통해서 많이 나타났다. 또 스데반이 큰 기사와 표적을 행했다라고 사도행전 육 장에 되어 있고요. 사마리아 성에서 빌립이 큰 능력을 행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 죽은 다비다를 살렸던 그 능력이 있습니다. 어, 또 점하는 귀신들을 쫓아내는, 그러니까 귀신 쫓아내는 이런 것들도 역시 능력 행함의 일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을 통해서 희한한 능력들이 나타나게 된 것. 그 다음에 바울의 강론을 듣던 유두고가 떨어져서 죽은, 죽었지만 그가 다시 능력으로 살아나게 됐던 것. 그리고 독사에게 밀렸던 바울이 능력으로 말미암아 아무런 해가 없었던 것. 이런 것들이 능력에 해당되겠습니다. 이런 능력 행함의 은사도 역시 불신세계 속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목적으로 성령께서 드러내기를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 오늘 이 세 가지 차원에서 나타나는 그 아홉 가지 그 양상들을 여러분들이 보셨습니다. 어, 이것이 초대교회 때만의 일이 아니고, 그리고 이와 같은 능력들이 초대교회 사도시들의 시대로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성령님을 여전히 의지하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자들에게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통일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께서 오늘날 성령께서 이 모든 일들을 우리와 함께, 우리 속에, 우리를 통하여 드러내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결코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의 주체가 되시는 분은 바로 성령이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니라고 하는 거, 이것을 꼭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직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만 성령의 나타남이 주어지는 것이라는 것을 꼭 명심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일들이 나타나기 전 우리는 성령의 정확한 인도하심을 분별하는 일이 선행이 되어야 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그 성령의 그 나타남의 목적은 교회의 유익, 즉 전도하고 교회를 굳게 세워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서라고 하는 것, 이 점을 우리들은 결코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럴 때 이제 우리 주 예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너희는 온 세상 땅끝까지 내 복음의 증인이 되라고 하신 그 말씀, 그리고 성령을 너희가 받으면 너희가 권능을 받는다고 하는 그 말씀의 의미가 우리의 삶 속에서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 이 놀라운 성령의 능력이 드러남으로 말미암아 이 마치 타오르는 불길처럼 성령을 능력을 통해서 복음이 확산되어져 가고 교회가 힘을 얻어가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들의 삶 속에 강렬하게 드러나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감사합니다.